신박한 제주, 아, 지난번에 혹시 기억나시죠? 몬트락, 아, 제주 돈마크, 야, 너무 맛있게 먹었는데 음, 그 맛의 비결이 너무 궁금해서 오늘은 신박한 제주 그 맛의 원천을 찾아왔습니다. 자, 제가 지금 이 바위에 올라왔는데요. 이유가 있어요. 이유가 왜 올라왔느냐? 자, 오른쪽과 왼쪽이 확연히 다릅니다. 왼쪽 가공 공장입니다. 몬트락의 모든 돼지고기를 가공해서 아, 납품할 수 있는 가공 공장이고, 그럼 이쪽은 뭐냐? 판매점입니다. 판매장이죠? 네. 아, 저렴한 가격에 살 수 있는 판매장이 또 여기에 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짱짱이는 오늘 이 몬트락의 모든 것을 생생하게 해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하시죠? 오늘은 그 비밀의 주인공 몬트락 대표님을 만나 뵙고 몇 가지 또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예.
어, 일단 기본적으로 저는 개인적으로요, 방송 삼십 년 동안 어, 잘생기고 저보다 키 큰 사람하고 인터뷰를 안 하거든요.
네네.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아, 아, 이렇게 잘생겼다고 미리 얘기를 해줘야 될 거 아니야, 귀tim을.
아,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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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어이, 내 생애 처음 인터뷰입니다, 이런 거.
예.
예. 저는 이렇게 밑에 애들, 이렇게, 아니, 아니요, 키 작은 애들은 깔보면서 하거든요.
립서비스 아니시죠?
우러러 보면 안 좋아서.
<laughs>
자, 아, 몬트락, 몬트락. 지난번에도 제가 설명을 했지만, 또 대표님 입에서 나오는 게, 아, 가장 또 이게 잘 들릴 것 같아서, 몬트락이 무슨 뜻입니까?
음, 예, 몬트락.
음.
몬트락은 제주도 방언입니다.
음.
제주도 방언으로 어, 우리 돼지 모양을 형상화해서 두리둥실하다, 예, 토실토실하다 이런 뜻입니다. 예,
아, 그럼 둘이 뭉실하고 이제 토실토실하다.
네네.
아, 그러면 저 친구가 저 잘못 알려줬네요, 저한테요.
그래요?
예, 동글동글하다 이렇게 말해요.
뭐라고 했습니까? 동글동글하다.
뭐 저런 게 다 있어?
약간 뭐 비슷한 표현이긴 한데 <laughs> 그럽니까?
아니죠. 토실토실하고 동글동글하고 다르거든요. 저거 좀, 아, 아, 예.
그래서 제주도 사투리로 여성분한테 아, 몬트락하다 이렇게 하면 그렇죠.
네. 음. 싸대기 맞죠? <laughs> 그게 원래 방언인가요?
그렇죠.
어, 그거를 여기 이게 차용해서 쓰게 된 이, 이유가?
방언입니다. 몬트락하다. 음, 음, 저희가 그 원래는요 축산업을 하고 있는 회사였어요. 그 지금도 현재 하고 있고 이제 동부축산이라고 이제 그 구좌읍 세- 세화리에 가보면 그 농, 돼지 농장이 있습니다.
네네. 음.
이제 그 농장에서 우리가 이제 유통 판매업을 하기 위해서 이제 브랜드를 만들었는데 이제 그 브랜드 이름이 이제 몬트락인 거죠.
아, 누가 한 거예요?
저희가 그냥 뭐 의뢰해서 우리끼리 이제 직원들이 같이 같이 모여서 상의해서 만들었어요.
네. 그렇죠. 예. 아, 끝까지 본인이 했다는 얘기는 안 하네요.
네, 제가 그 정도 능력은 안 됩니다.
<laughs> 아주 겸손하셔.
<laughs> 그 정도 능력은 아닙니다.
아, 예. 앞서 방금 말씀하셨는데 원래는 축산업을 하셨단 말이에요.
네, 맞습니다.
이 동부 축산이 제주도에서 가장 크죠?
그렇죠. 단일 면적으로는요 가장 크고요.
예.
현재 지금 한 이만 이천 두 정도 지금.
어. 오! 이만 이천 두면 이만 이천 마리.
네, 그렇죠. 예, 예, 두, 예.
돼지만.
돼지만 이만 이천 마리.
아, 또 돼지 부자네. <laughs> 어, 돼지 부자야.
<laughs> 아, 아,
와.
그 축산업만 하시다가 이제 유통 쪽으로 이제 돌아 이제 이제 사업을 확장을 하셨는데 무슨 계기가 있, 있었나요?
네. 그렇죠. 어, 특별한 계기보단 저희가 이제 축산업을 하면서 다른 유통업체 채널로 우리가 고기를 이제 판매하고 있었는데, 일원화 시스템 만들어 보자.
예.
우리가, 우리가 키운 걸 우리가 팔아보자.
아, 자체 브랜드로.
네, 네. 이런 계획을 갖고 움직여서 지금은 뭐 한 십 년 정도 됐습니다.
음, 음.
그래도 아직, 아직도 지금 현재 진행 중이죠.
아, 그, 아니 그 몬트락이 이 탄생된 게 십 년 됐어요 벌써요?
그렇죠. 십 년 정도 됐습니다. 예.
오, 그러면 제가 여기 와서 알았거든요. 그럼 아직까지 뭐 홍보 더 해야 되네요.
네, 네, 네. 아, 그렇죠. 아직, 예.
어, 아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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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육지 사람들은 몬트락 잘 모르거든요 아직까지.
아, 그래요?
예.
아, 많이 아는데.
아, 아니, 아, 사실은 제가 얼마 전에 인스타에 올렸더니 사람들이 이제 알아보기 시작했어요.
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 제가 지난번에 몬트락 그때 사장님 안 계셨잖아요.
예. 네. 네네네.
예, 되게 섭섭했거든요.
아, 그러셨구나.
예, 지금 보니까 섭섭해하지 않아요.
예.
그, 그, 근데 거, 아,
아니, 설명을 잘 안 하셔갖고, 뭐, 간단간단 얘기하니까, 이거 뭐, 그냥, 예.
음, 원융의 원융 저게.
예, 아유.
중요한 거는 뭐냐면 지난번에 제가 뭐 돈마호크라는 고기도 먹어보고 하여튼 제주도 고기를 그때 처음 먹어봤는데 충격을 받았어요.
음, 네네.
너무 맛있어갖고.
음, 음,
그리고 제주도 고기가 그 고기만 그렇다고 그러더라고. 구우면 구울수록 허해져. 그러면서 이게 와, 어?
음,
와, 그거 너무 맛있더라고. 하고 이게 맛의 비결이 어디 있다고 생각하세요?
음,
다른 제주도 고기도 다 맛있긴 하지만 몬트락만의 맛의 비결.
음. 비결?
네.
예. 제일 비결은 뭐, 기본, 우리가 기본을 지키면서 농장에서 키우는 거.
음.
어떻게 키우냐. 이 어떻게 키우냐에서 맛이 다 결정된다고 보는 거예요.
아. 어떻게 키우느냐, 어떤 걸 먹이느냐.
그렇죠. 먹이, 먹이는 거는 뭐 대동소이하겠지만, 뭐 어떻게 키우느냐, 어떻게 체계적으로 키우느냐, 단계별로.
음.
예.
어.
그러니까 먹, 먹이는 거 말씀하셨는데, 우리도 우리가 사람이 태어나면 아기 때 분유를 먹이고 이유식을 먹이고 이렇게 순서대로 먹이지 않습니까?
네. 아, 그럼요, 그럼요.
돼지도 그런 거를, 그런 순서를 지키면서 먹여줘야 됩니다.
아, 진짜요?
예. 그래서 그런 체계, 그리고 농장의 환경, 뭐 이런 게 맛에, 맛을 좌우하는 거죠.
아.
그래서 돼지도 등급이 있지 않습니까?
음. 아, 등급 있죠.
예, 그래서 일 플러스 등급이 많이 나와야 그, 그 농장이 정말 돼지를 잘 키우고 맛있는 돼지를 생산할 수 있는 농장의 조건이 되는 거죠.
아, 그럼 몬트락의 앞으로의 미래를 좀 얘기해 주신다면.
어, 미래요.
네.
어, 뭐 농장에서는 다 맛있는 돼지고기를 생산하기 위해서 더 노력할 거고, 우리 이제 공장에서는 여러 이제 외식업한테 가지 않습니까?
네.
어, 더 위생적으로 철저하게 이제 관리를 해서, 예, 그리고 가공품, 네, 고기뿐만 아니고 뭐 가공품.
음. 음.
지금 우리가 또 준비하고 있는 게 이제 숙성육을 준비하고 있거든요.
오, 예.
예, 여러 가지를 준비하고 있으니까, 예.
음, 알겠습니다. 어, 제가 이거 판매장 들어와서 이거 판매되는 지금 그 고기들을 좀 봤거든요.
네네. 네.
좀 놀랐어요.
아, 왜요?
너무 싸서.
아, 싸요? 어,
아니, 그 말이 안 되잖아요. 지금 아니 여, 아니 여기서 아니 판매 받는데 무슨 목심 이만 원 두, 두 덩어리가 만 원이 안 해.
어디서 드시세요? <laughs> 네. 네. 네네네. 목심이요?
응.
계속 잘못 보신 거 아닙니까?
아, 그 그람 수동이야?
<laughs> 예.
백 그램당이야?
다른 아무래도 좀 싸긴 하겠지만은 예, 예.
예, 예. 아니, 어, 좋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게 일반 우리 시민들이나 뭐 관광객들도 와서 살 수 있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살 수 있는데 저희가 뭐 일부러 관광객들한테 알리지는 않고 지금 주변에 도민분들이 소문나서 많이들 찾아주시고 계세요.
음. 예. 음. 왜 이렇게 시내 판매장은 또 시내에도 이렇게 할 수도 있을 텐데.
음. 예, 지금 준비 중입니다.
아, 그렇죠.
지, 예, 지금 한 구월, 구월에 이제 오픈 예정이 있습니다.
아, 역시 내가 그렇죠. 내가 구월 오픈되면 또 가봐야겠네 거기.
네, 네, 네. 네.
어, 알겠습니다. 자, 오늘은 아, 몬트락 어, 그 비밀의 맛, 제주도 최고의 돼지고기 맛을 자랑하는 몬트락 대표님 만나서 몇 가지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앞으로도 무궁한 발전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고기를 이렇게 판매하고 있는데, 어? 잠깐만, 잠깐만. 야, 여기 내가 지난번에 먹었던 거 있다.
아, 돈마크
돈마호크. 이거 가격 좀 보셨어요 지금? 구천팔십칠 원.
뭐예요? 왜 이랬어요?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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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칠천 원이야.
와, 헐.
<laughs> 대박입니다. 그리고 목살도 이렇게 싸요. 돈목심도. 전체적으로 고기들이 다 쌉니다. 아, 대박이다. 동갈비도 있네, 동갈비. 자, 요거, 요거 뭐냐면 동갈비입니다. 동갈비. 하, 참. 잠깐만. 이 자리, 야, 자리젓은 뭐지, 이거?
아, 자리젓.
이건 물어봐야겠다, 자리젓.
자리돔.
아, 진짜?
네, 자리돔으로 만든 젓.
너 아니면, 너 아니면 알아서 해.
아, 저,
어, 맞네, 자리돔이네.
네, 자리돔.
오, 야, 이거 하나 사가지고 가야겠다, 좀 이따가. 어, 일단 고기들이 이렇게 있고요. 요쪽은 이제 냉동육이요. 이게, 아, 순대부터 해서. 음.
이런 것도 이제 다 가져오신 거죠?
요거, 요거, 요거. 아.
요즘 대표 난리죠?
야, 돈삼겹이. 야, 이거 대표용 이거 맛있겠다, 이거 진짜. 근데 고기가 이쁘게 말려 있네. 그지? 아, 이쁘게 말려 있어. 족이다, 족. 족 있고, 여기도, 아, 이 순대, 국물, 순대. 야, 요거, 야, 이, 그, 정말 좋다.
종류도.
뭐, 우리 여기만, 이거만 팔지 않아요. 여기 또, 이게 또 수산물도 팝니다. 은갈치부터 해서, 예, 고등어. 아, 이건, 이건 뭐야? 아, 고등어 살. 야, 근데 은갈치 맛있겠다, 이거. 야, 요, 여기 사갈 게 많은데?
그렇죠.
오.
저녁에 먹을 것 좀 사가면 되죠.
여기도 이제 뭐 여러 가지가 다 있네요. 이거 뼈갈비, 한우 잡뼈. 이건 한우다, 한우. 한우 잡뼈고요. 요거, 요거, 요거. 예, 돈삼겹. 예. 아, 요거, 저거, 머리, 이 머리고기, 머리고기. 아, 요거, 요거, 요거. 아우, 좋네. 뭐, 만두. 잠깐, 잠깐, 잠깐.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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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여러분, 방금 들은 소식입니다. 속보입니다. 몬트락에 말돼지 판대. 말돼지. 아, 말돼지란다. 말고기, 말고기, 말고기. <laughs> 죄송합니다. 말돼지라뇨. 아유, 아니 말이 살이 많이 찌니까 말돼지라 그래요. 예. 자, 보면 이 소고기고요. 이쪽은 마구이, 마구이, 마구이.
마구이가 뛰었나?
야, 이, 이, 야,
아, 이거 말고기 맞아요.
마육, 마육. 이게 잠깐만요. 이게 이게 육회가 있네. 말고기가.
예.
이것도 옆에 것도 말고기.
이게, 이게 와, 대박.
오.
말도 키우세요?
예, 말도 한 이백 필 키우고 있습니다.
와.
야,
예,
어, 말.
야,
말고기거든요. 예. 말은 필이거든요, 또.
오, 구이용.
예.
야, 대박이다. 맛은 어때요?
말맛입니다.
말맛이에요? <laughs>
말만. 말도 많아, 말도 많아. 말 많다. 말도 많아.
아니, 저분이 개그 감각이 있는데?
<laughs> 대표님이.
<laughs> 말맛이라는데?
이게 말고기가요, 담백해갖고 소고기하고 또는 또 좀 다른 맛이에요.
아니,
아.
엄청 그 이제 헬스나 운동하시는 분들한테 최고입니다.
오. 이게 대구 지역에는 그 경산 지역에 경산의 어떤 식당이 말고기가 이렇게
아.
네네네.
들어오는 날이 있거든요.
네네네.
얘기만 들었는데, 야, 그러면 저기 이 지상에 땅을 밟고 있는 동물 중에서 축산, 그러니까 사람이 먹을 수 있는 거 거의 다 키우시네요.
그렇죠.
<laughs> 놀랍습니다.
그렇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여기 뭐 다양한 게 먹거리들이 판매하고 있는데, 야, 이거 소문나면 진짜 대박이겠다. 이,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야, 이, 야, 이거 봐라, 이거. 이, 이, 와, 이게 지금 이건 좀 비싸네.
네, 그거는 더 무게가 있기 때문에.
선생님, 무게가, 무게를 보세요.
십오만 원. 어, 무게가, 어, 잠깐만.
네, 꺼내보시면.
선생님.
오, 어머,
우와. 아니,
아니, 오분의 일이, 오분의 사가 가려져 있었어.
아니, 세워봐요. <laughs> 아, 귀엽네.
야, 난 이거, 와, 나는 한 요 정도 되는 줄 알았는데, 뭐야, 와.
비싼 이유가 있네. 저도요.
자, 이렇게 이제 다양하게, 아이, 좋습니다. 아이. 지금 보니까요, 일단 저렴해요. 그리고 고기 색깔이 윤기가 나는 게 일단 몬트락 고기는 믿을 만하다는 거 다시 한번 느끼면서요.
네.
아, 우리 저 제주를 찾아주신 우리 관광객 여러분, 그리고 제주도민 여러분들이야 말할 것도 없지만 어, 제주도를 와서 여기를 한 꼭 들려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들릴 때는요, 어, 공항, 공항에 비행기 시간 맞춰서 <laughs> 어? 이왕이면 어, 한 다섯 시간, 공항 가기 한 세 시간, 네 시간 전에 와서 사가지고 가면 되지 않을까.
네, 가까우니까요.
그럼, 예, 지금까지 몬트락 판매장이었습니다.
네.
아, 깔끔하게 세척하고 어, 안으로 들어왔는데, 아, 대표님, 여기는 뭐 하는 곳입니까?
아, 여기는 그 고기를 이 차 소분하는 데입니다.
응. 아, 고기를 이 차 소분하는 곳이라고 합니다.
네네.
그러니까 일 차는 뭐고 이 차는 뭐죠?
어, 일 차는, 일 차는 이제 앞으로 이제 가실 건데, 일 차는 고기가 지육 상태로 들어오면, 예, 그거를 이제 대분, 예, 예, 크게 해서 그 가지고 이건 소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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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크게. 어. 이거는 이제 소비자들이 사, 바로 사 먹을 수 있게끔 조금씩 잘라서 우리가 마트 같은 데 가서 팔잖아요, 이렇게.
예, 소분.
예.
이렇게
아, 그걸 소분하는 곳이구나. 아, 예, 예.
들어와 보시면 그 소분 작업을 하기 준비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제 요걸 가지고 이제 소분하는 거예요. 요걸, 요걸 가지고. 아, 예. 부위별로 다. 아, 이렇게 소분하는구나. 아, 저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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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렇게 소분해.
이름도 하고,
오. 자, 요런 거는 이제 뭐 이렇게 저 밑에 저거는 이제 먹을 수 없는 거나 이제 좀 상품성이 떨어지는 거를 뭐 좀, 아, 버리는 거.
예, 예, 예. 아니요, 이거, 이거는 버리는 거예요. 예.
어, 저거 버려 아까운데?
아, <laughs>
이거 버리는데 아깝게 해. <laughs> 오이씨, 저거 구워 먹으면 맛있겠는데.
아, 요거는 다 버리는 거고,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이 차 소분을 하고, 여기서 이제 포장까지.
예. 저 대표님, 저거 진짜 버려요?
예. 예, 버립니다.
야,
버리죠. 그거 먹으면, 먹으면 안 되지.
일 퍼센트의 고기를 위해서.
예.
어, 대박이다. 자, 이제
여기가 일 차 작업을 하는 데인데, 저렇게 돼지가 나오는 거예요.
오! 오! 이게 제, 돼지가 나오잖아요. 요거를 이제 큼직큼직하게 써는 일 차 가공. 일 차 가공. 아까 갔던 데가 이 차 소분하는 거. 야, 제주도, 오! 오! 요 도장, 제주, 제주 도장. 이, 이쪽부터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서 절로 가는 거죠. 오케이, 오케이. 아,
너무 잘 돼 있어.
아, 깔끔하고, 깔끔하게 돼 있네. 깔끔하게, 깔끔하게. 어, 어, 대박.
자, 보셨죠? 제가 좀 거꾸로 오긴 했는데 일 차에서 돼지고기가 딱 돼지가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거를 큼직큼직하게 썰어갖고 정리를 한 다음에 이 차로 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소비자들이 먹을 수 있게끔 딱 만들어줘요. 그러면 만들어갖고 어떻게 나오느냐? 이렇게 나와. 이렇게 먹기 좋게 아주. 아, 이런 식으로 해서. 자, 그럼 이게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또 이 상자에 들어갑니다. 상자에 아, 이렇게 이런 식으로 들어가서 음, 이게 이제 전국으로 가는 거죠. 아, 자, 저 우리 대표님이 앞으로 꿈이 있다면 어, 전국뿐만 아니라 어, 북한에도 판매를 하고 싶다고. <laughs> 왜 그게 가능하지 않을까? 가능할 수 있지. 음, 아, 몬트락. 제가 볼 때 오늘 저 이렇게 식당 가서도 먹어보고 여기 와서 이게 판매장과 이 가공 이 공장 와서 모든 걸 딱 파악한 결과 한마디로 정리하겠습니다. 몬트락 만만세.
만만세.
대박. 음. 야, 박 대표.
예.
네.
차이가 너무 나잖아.
<laughs> 아,
이제는 그 관계자분을 불러달라고 나랑 그 맞는 게 눈높이가 맞는 거기다 잘생겼잖아 더군다나.
아, 네.
자, 우리 대표님, 어, 여기가 좀 문 열면 또 아주 난리나는 곳이라고. 어, 저, 저, 저,
네, 여기는 어떤 곳이냐면요.
이 뭐예요 이거?
네. 저희가 이제 고기를, 고기의 맛을 더 성숙하게 만들기 위해서 dry aging을 하고 있습니다.
Dry aging이면 드라이 공기로 아니요?
아니죠?
뭐죠 그럼?
드라이가 공기입니까?
뭐예요 그럼?
<laughs> 드라이 안 해보셨습니까?
아, 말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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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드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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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라이.
그럼 고기를 말려요?
네, 그렇죠. 일정한 온도와 습도와 바람을 가해서 삼십 일 동안 이렇게 숙성을 하는 겁니다.
오, 몇 동안? 아니요?
삼십 일 동안.
얘들을 삼십 일 동안이나?
네네.
그럼 삼십 일 이후에서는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모든 고기가 그럼 다 그런 거야?
아니죠, 아니죠. 이거는 이제 별도로, 이거는,
아, 이거는 dry aging한 고기가 따로 있는 거죠, 그럼? 그러면 예를 들어서 dry aging한 고기는 좀 약간 이게 가격이 좀 어.
음. 어, 사실은 그런데 우리가 이 dry aging을 하는 이유가 좀 돼지 부위도, 돼지 부위에서도 등급이 저 고, 고단가가 있고 저단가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저단가의 부위를 가지고 dry aging을 해서, 그렇죠.
고단가처럼 맛을 낸다. 아, 예를 들어서 앞다, 예를 들어서 앞다리 전지살 가지고 이 dry aging에서 삼겹살 맛을 낼 수 있다.
특별한 맛을 내는 거죠. 네네. 네, 네, 그렇죠.
뭐 이렇게 얘기하면 또 편할까요?
독특, 예, 그렇죠. 이해를 그렇게 하시면 되는데,
네네. 삼겹살 맛은 안 나죠, 죽어도. <laughs> 비슷하게.
어, 거의 뭐 비슷한 맛을, 비슷한 게 아니고 다, 맛이 성질은 다른데 풍미는 삼겹살 이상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 야, 이거 궁금하다.
네네.
아, 자, 그러면 얘네들을, 야, 돼지들이 우리보다 낫네. 자, dry aging하는, dry aging하는 돼지들의 모습을 한번 지금부터 전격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눌러야 됩니까?
누르시면 됩니다. 예.
오, 어우, 추워, 씨. 이게 뭐 거의 하모 하모인데, 하모 하모. 오, 오, 오.
이렇게 날짜별로
날짜별로 지금 다 돼 있는 거예요. 날짜별로.
날짜별로 보시면 이렇게 dry aging.
오, 대박. 이야,
요게 요게 한, 한 오십 일 됐어요. 오십 일.
오십 일 된 거. 와. 자, 방금 제가 dry aging 하는 곳에서 나왔습니다. 어, 안이 상당히 서늘하고요. 바람이 좀 강하게 부는데 이게 한 삼십 일에서 육십 일 동안 aging을 한다 그래요. 그래서 아까도 말, 대표님이 말씀하셨지만 어, 우리 돼지도 이제 어, 우리가 많이 먹는 어, 고부위가 있고 이렇게 또 저부위가 있는데 사실 한마디로 평가한다면 이거죠. 이렇게 비유한다면 어, 돼지고기 앞다리 뒷다리를요, 삼겹살 이상의 풍미가 느껴질 수 있도록 만들어지는 것이 바로 이 안티, 아니, 여기 dry aging이라는 곳인데 여기서 만들어진 고기를 전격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요겁니다.
아, 갖고 계셨.
네, 요런 식으로. 예. 아, 근데 중요한 건 있어요. 어, 보시면 뭔가 좀 기억나는 게 있죠. 야, 스페인의 하모 하모 비슷하잖아. 맞습니다. 하지만 걔네들은요, 염지를 했잖아요. 얘는 염지가 안 된 상태예요.
아,
예. 아, 참 맛있겠다.
더 깔끔하고 맛있.
예. 야, 어떤 맛인지 되게 궁금합니다. 아, 대표님이 다음에 오면 맛을 보여준다 그랬어요.
아, 보, 보여준다는 게 뭘까요?
예. 아, 아 맛을 느끼게 해준다고. <laughs> 맛을 먹여준다고, 씨. 저희 박 대표님, 끄라, 씨.
네? 형님 뭐 하십니까? <laughs>
야, 렌즈 못 꼈다며. 말려야 된다며. 닦으면 안 돼. 이걸로 닦으면 안 된다며.